야외 캠핑과 피크닉에 딱 맞는 투명 정리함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충격 방지 계란 거치대로 유명한데요. 그립감이 뛰어나고 튼튼해서 음식이 안전하게 보관됩니다. 3, 4, 8 그리드 옵션이 있어 다양한 수량의 음식을 담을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플라스틱 소재로 가벼우면서도 내구성이 뛰어난데요. 야외 활동 시 이동이 간편하다는 점에서 많은 사용자들이 만족하고 있습니다. 캠핑이나 소풍에 적합하며 특히 계란을 안전하게 운반할 수 있어서 걱정 없이 즐길 수 있습니다. 이 제품 하나면 주방 정리도 쉽고 깔끔하게 할 수 있어요. 야외에서의 식사 준비가 훨씬 더 즐거워질 것 같습니다. 이 제품은 바로 이셀 야외 휴대용 계란 상자입니다. 이 제품은 충격 방지와 낙하 방지 기능이 탁월해 야외에서 계란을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손잡이가 있어 이동도 편리하고 폴리프로필렌 재질로 내구성 또한 뛰어나죠. 사용자들이 이 제품에 대해 긍정적인 반응을 많이 보였습니다. 특히 캠핑이나 소풍 갈 때 필수 아이템이라는 의견이 많았고 계란이 깨질 걱정 없이 안심하고 가져갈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으로 언급되었습니다. 또한 세척이 간편하다는 점도 많은 사용자들에게 호평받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이셀 야외 휴대용 계란 상자는 야외 활동을 즐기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안전하고 실용적인 디자인으로 여러분의 소중한 계란을 지켜줄 것입니다. 이 제품은 휴대용 야외 캠핑 피크닉 계란 보관함입니다. 이 제품은 캠핑이나 소풍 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아이템으로 계란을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는 구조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친환경적인 소재로 만들어져 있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이 그리드 디자인 덕분에 한 번에 여러 개의 계란을 보관할 수 있어 편리하며 냉장고에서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고온 환경에서도 안전하게 사용 가능하다는 점이 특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전체적으로 이 제품은 기능성과 편리함을 겸비한 훌륭한 선택지입니다. 캠핑이나 야외 활동을 자주 즐기신다면 꼭 고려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